안녕하십니까. kj walker 새로운 길입니다. 제가 이번에 모발 이식을 결정했습니다. 머리, 제 머리, 모발 이식 전에 제 머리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 모발 이식 했습니다. 음. 모발 이식 수술을 삼월 오일 날 하였고, 오늘이 삼월 이십일, 십오 일 지났습니다. 이식 이십오 일 차 모발 이식 한 달째입니다. 지금은 탈모인의 희망 헤어셀 치료받고 있습니다. 오늘은 모발 이식 한 한 달 십 일 차입니다. 두 달 보름입니다. 오월 이십일. 빠졌던 머리가 이제 그만 빠지고 이제 계속 이제 뽀송뽀송 나오고 있습니다. 모발 이식 삼 개월 차입니다. 유월 오일. 머리가 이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육 개월 차 되면은 많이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. 모발 이식 사 개월 차입니다. 머리가 빠졌다가 다시 자라고 있습니다. 모발 이식 오 개월 하고 하루, 하루가 지났습니다. 팔월 칠일 여기는 공릉동 원조 멸치국수 운서점입니다. 두 번째 도전인 창업을 시작했습니다. 제 현재 모발 상태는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구월 사일 모발이식 육 개월 차. 머리가 제법 풍성하게 자라났네요.
감사합니다. kj walker 새로운 길.